마루 코스 일 번 홀 준비.
야, 동훈아. 야, Good shot. 오, nice.
Good shot.
아, 밀렸다, 진짜.
또 이 정도도 괜찮은 거야?
와, 이거 이거 최고 좋다, 이거. 이건가? 최고 좋아. 어. 나밖에 없지. 구석 아무도 안 해.
Good shot.
와우, 동훈아. 와, 야. 야, 또 왼쪽이다, 바로 보니까. 아, 돌겠노.
아, 오른쪽 간다 또.
소양강 갖다 들어가냐네. 소양강, 소양강은. 아유, 소양, 소양강은.
지금 소양강 노래 부르자는 거야.
뒤에다 놓다가.
우와, 그렇게 쳐.
됐을까?
오케이.
똑바로 가면 만 원씩 끌어. 오. 만 원. 오케이. 자, 자신 있어. 만 원 들어.
할아버지 폰 같지 않아?
와.
야.
그렇게 쳐요, 그렇게. 와.
전가?
와.
야.
헤드지?
아니야, 잘 갔어.
어. 아니다.
아니야, 잘 간 거야.
괜찮아요.
그리고 들어가야 왼쪽으로 내려와.
거기 공간 많아요. 나이스.
아, 그런 거야?
오른쪽 보고 쳐야 돼.
아이고, 다행이다.
아유.
후반 일 번 홀 시작합니다.
야, 야, 그걸 똑 치네, 진짜.
아, 그렇게 치라며.
어.
아,
아. 어,
알았습니다.
아,
아, 이 나왔습니다. 파쓰리 백삼십오 미터 뒷바람.
야.
아이고야, 왜 이렇게 이거.
야.
이어 달려, 이어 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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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짧아.
아,
야, 뭐야, 이거.
올라갔어.
나 칠 번 있어야 돼.
아, 내가 칠 번 쳤다 그랬잖아. 아, 어디로 가는 거야?
우측
에,
같은 길 맞고 왼쪽으로 들어왔어요.
파파이브 세컨 쳤는데 이 오른쪽에 도로 옆에 경계석 맞아가지고 운 좋게 저기 올라가 있음. 이글 찬스. 세컨 오비 후 팔십 미터. 오, nice.
괜찮아,
이걸, 이걸 영상 준비하는 거야?
우와, 아이고.
아, 나이스!
들어가.
에, 에이.
아우.
에이. 아, 잘 봤다, 이거. 와우!
야, 잘 봤는데 진짜.
와우! 오케이.
오케이.
에이. 어디를 맞는다니까.
그리고 버디 맞지.
야, 난 옛날에 일 미터 이걸 두 번 했는데.
너무 많이 봤네.
나이스 버디.
너 잘하네.